네, 이번 시간은 바로 어깨 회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데요. 어, 그동안 레슨은 굉장히 좀 뭐 너무 많죠. 손을 그대로 가고 여기서 어깨 턴을 하고 이때 뭐 백스윙 top에서 손의 위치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실제로 아마추어 분들은 나가면 어떻게 되죠? 백스윙이 안 돼요. 가지도 않고 스윙이 되고 이것 때문에 슬라이스도 많이 나고 찍혀 맞는 현상이 많이 나옵니다. 그런데 레슨하다 보니까 어깨 턴하세요, 뭐 오른쪽 어깨 돌리세요 이런 얘기를 해도 잘 안 돼요. 그래서 어, 좀 이 방법을 했더니 어깨 턴이 굉장히 잘 됩니다. 자, 우리가 스윙을 하게 되면 어, 프로 선수들은 제자리에서 스윙을 해도 체중 이동도 잘 되고 유연하기 때문에 어깨가 쭉 들어와요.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되면 다 무너지고 리버스 피벗, 뭐 하체 다 무너집니다. 그래서 어떤 느낌을 갖고 하는 게 좋냐? 왼쪽 어깨를 뺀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. 완전히 탈골을 시켜야 됩니다. 자, 보세요. 그냥 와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깨가 지금 빠지는 느낌 나오죠? 지금 이렇게 보이시나요? 네. 자, 여기서 그냥 이렇게 딱 들고 끝나면 회전도 안 되고 굉장히 뻣뻣해요. 그게 아니라 왼쪽 어깨가 이렇게 약간 그 어깨가 탈골되듯이 쭉, 쭉 이런 느낌을 한 번 더 보내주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되면 백스윙에서 보통 아마추어분들 여기까지 못 가요. 여기까지 못, 못 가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쭉 가는 느낌을 하게 되면 완벽한 어깨 턴이 됩니다. 처음에는 조금 느낌이 이상하죠. 하지만 스윙을 할 때 여기서 한 번 더 쭉 빼준다는 느낌을 하게 되면 백스윙도 굉장히 커지고 그리고 어깨 턴도 완벽하게 갑니다. 어깨를 탈골시킨다는 느낌으로 스윙하시면 정말 좋은 스윙이 나올 겁니다.